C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를 우리가 토큰이라고 한다고 이제 저번 학기에 배웠었죠. 토큰은 6가지가 있습니다. 예약어가 있고요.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C 언어의 예약어들은 뭐 integer, if 뭐 이런 것들이고요. 연산자가 있고, 그 다음에 구두점 10개 구두점이 있고, 식별자가 있습니다. 식별자는 별게 아니고요. 변수나 함수나 배열, 구조체 등의 이름을 식별자라고 얘기하고요. 상수 또는 literal이라는 것은 이렇게 바뀌지 않고 변수나 이런 것처럼 값이 바뀌는 게 아니고 계속 값을 유지하는 것을 literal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제 literal 중에서 문자열은 따로 떼서 이렇게 이제 문자열 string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로 이제 C 프로그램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런 것들을 토큰이라고 얘기하고요. 자, 여기서 얘기하는 구두점은 토큰을 구분하게 사용하는 기호를 구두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애들은 같은 모양의 연산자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구두점인지 연산자인지에 따라서 쓰이는 용도가 달라져요. 구두점은 이제 이렇게 해서 10개가 쭉 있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배열의 크기 지정하고 뭐 중괄호, 소괄호, 별표, 콤마, 세미콜론, equal sign. 이게 이제 대입 연산자가 아니고 여기서는 equal sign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럴 때 이게 대입하는 게 아니고요. 초기화할 때 쓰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콜론도 있고요. 생략부호, 이거 이제 매개 변수가 가변일 때 쓰는 게 이 생략부호입니다. 그 다음에 따옴표, 문자열 상수를 정의할 때 사용하는 따옴표. 자, 이런 것들을 이제 구두점, punctuator라고 얘기를 해요. 예약어 같은 경우에는 reserved word 혹은 keyword라고 얘기하고요. 32개로 시작을 해서 44개 단어로 늘었죠. 항상 소문자로만 쓰다가 C99부터는 이렇게 대문자도 쓰게 되어 있고요. 우리 지난 학기에 우리 교재 보면 막 이렇게 해서 이제 쭉 예약어들을 배웠던 거고요. C11에 와서 이제 이렇게 7개가 더 추가돼서 현재는 총 44개의 예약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C99부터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이런 것들은 C11에서부터 가능한 키워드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underscore 대문자로 되어 있어서 보기가 좀 이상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거랑 똑같은 거를 이제 이렇게 소문자로 시작하는 걸로 쓸 수 있도록 하려면요. 관련된 header 파일을 포함시켜 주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키워드가 대응하는 매크로를 쓸 수가 있고, 그 매크로들을 쓰려면 이렇게 이제 그냥 underscore 대문자 bool로 써야 되는 건데 그냥 소문자 bool로 쓰고 싶으면 standard bool header를 include 시키면 sharp include 하게 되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literal은 뭐냐면 literal 뜻은 문자 그대로의 직역의 이런 뜻이고요. 실행 중에 그 값이 변하지 않는 상수를 보통 literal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다른 책들을 보면 대부분 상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건데요. 최근에는 이 literal이라는 말을 더 훨씬 더 많이 써요. literal. 정수형은 0을 포함한 소수점이 없는 수를 정수형 literal이라고 얘기하고 부동소수점은 이렇게 소수점이 있는 걸 얘기하죠. 문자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반드시 작은 따옴표를 쳐야 되고요. 이렇게 양쪽에 작은 따옴표를 합니다. 문자열 literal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큰 따옴표를 한다는 거고 한글 같은 경우에는 한 글자라고 해도 양쪽에 큰 따옴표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literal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수형, 실수형, 문자형, 문자열 literal의 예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참고로 뭐 다음 주에 얘기를 하겠지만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왜 작은 따옴표로 해서 문자형 literal이 되냐면 이런 것들을 이제 두 개가 모여서 하나의 의미를 갖는 escape sequence라고 한다는 거 기억나죠? 자, 식별자. 식별자는 이제 변수나 함수, 구조체, 뭐 포인터 이런 것들에 부여하는 이름이 되겠습니다. 영문자, 숫자, underscore, 밑줄만 가능하고요. 한글이나 밑줄을 제외한 특수문자, 미리 정해져 있는 단어 이런 것들은 다 안 됩니다. 첫 글자는 반드시 영문자 또는 밑줄로 숫자로 시작하면 안 된다. 상수 또는 literal이라는 것은 항상 변하지 않는 요소다. 자료형은 처리하고자 하는 자료 형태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대표적인 기본 자료형은 문자형, 정수형, 더블형 이런 것들입니다. 자, 다음 주에도 조금 얘기를 할 겁니다. 오늘은 그냥 쭉 간단하게 이런 게 있었지라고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변수는 프로그램이 실행되는 동안 가변적인 자료를 저장하기 위한 기억 장소의 이름이다. 먼저 사용하기 전에 선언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보면 뭐 여기서 이제 여기서 변수 선언문이 되겠고요. 이런 애들을 식별자라고 얘기를 하죠. 변수명 만드는 규칙이고요. 여기 슬래시 두 번 하는 것과 슬래시 별표 별표 슬래시 둘 다 주석문이에요. 주석문. 주석문은 컴퓨터는 무시하고 설명을 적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대입한 연산자를 쓴 거고요. 그 다음에 두 개 더한 거를 여기에다가 출력해라. 얘를 여기다 출력해라. 나머지 부분은 그대로 출력하고요. 퍼센트가 나오면 항상 뒤를 봐요. 얘를 여기다 출력하라는 얘기고요. 연산자는요, 우선순위와 결합성이 중요하죠. 우선순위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여러 개의 연산자가 겹쳐 있을 때 뭐부터 연산할 거냐? 제일 우선순위가 높은 괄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쭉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같은 우선순위가 같은 연산자의 결합 방향이라고 해서 영어로는 associativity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쭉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지만 특별하게 이쪽에 있는 애들이랑 이쪽에 있는 애들은 결합성이 오른쪽에서 왼쪽이라는 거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대입 연산자 이런 애들은 결합성이 오른쪽에서 왼쪽이라는 거 좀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어문이 있죠. 제어문. 사실은 이제 이 제어문을 제일 많이 연습을 해 봐야 되는 거죠. 쭉 위에서부터 실행되는 문장을 이렇게 조건을 따라서 분기를 한다든지 반복을 한다든지 아니면 continue와 브레이크에 의해서 분기를 또 할 수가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제어문이 되겠습니다. Goto문은 거의 쓸 일이 없고요. 여러 개 반복문을 한꺼번에 빠져나올 때라든지 그럴 때 쓰지 말고는 거의 쓸 일이 없고 거의 금기 쓰는 거를 금기시하고 있습니다. For문 제일 많이 쓰고요. While, do while 이런 것들도 같이 많이 쓰고요. 다음 주에 또 잠깐 사용하는 방법들을 얘기를 해 볼 겁니다.